안녕하세요. 저희는
왑입니다.
하예지,
김영현,
여혜림,
김희진,
박주희입니다. <laughs> 일단 뒤로 가서 앉아볼까요? 네네네. 일단 저희 팀명은 WAP, 왑인데요. 왑이 어떤 뜻인지는 기가진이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기가진이 왑이 뭐야? 네, WAP이란 wonderful artist, 피땀 눈물. 그래서 왑이 되는 거지요. 고마워, 기가진이.
저희 팀이 만들어지게 된 계기는요. 저희는 그냥 비즈니스 팀으로 다 같이 커리어 하나 쌓고 싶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먼슬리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요.
동기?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뭐예요?
그냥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재밌는 추억 하나 만들려고. <laughs> 네, 동기는 뭐 그렇다 치고요. 다음이요.
네, 저희 팀의 안무 철학은 누구보다 예쁘고 멋지고 사랑스럽고 말 안 해. 네, 누가 봐도 이쁜 아이돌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야, 빨리 들어와. 반.
저희가 이렇게 많이 친구들이 열심히 시간 내줘서 연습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얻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아!
야, 이제 하자, 하자, 이제. 빨리 하자.
1, 2, 3, 4, 5, 6, 7, 1. 끝. 저 이렇게 논답니다.
아, 유튜브 하세요?
네, 저희 호의는 내 친구 유튜브인데요.
아, 진짜요?
일단 오프닝을 찍을 때는요.
네.
이렇게 앞에다 놔야 돼요.
아, 앞에다 놔야 돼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인간 거치대가 한번 이렇게 대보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걸로 가는 거야?
이렇게 약간 강박 느낌 아니야?
짜증나.
저희 둘이 같이 오프닝 찍어.
네, 저 앞으로 오세요. 제가 이렇게 딱 거치대 딱 이렇게.
어머, 거치대가 굉장히 파랑파랑하게.
자, 5, 6. 야, 그럼 내가 보이 5, 6, 7. 야, 근데 힘들다.
안녕하세요.
5, 6, 7.
굉장히 시간인데.
이렇게.
네.
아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리 뭐야 이름?
<laughs> 저희는 스위트 거리.
아, 저희는 스위트 거리.
안녕하세요. 거리예요.
갑자기 스위트 거리 해버려.
스위트걸에서 옥수수를 맡고 있는 스위트 콘입니다.
옥수수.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안녕.
아, 그리고 저 유리창 부숴줘야 돼.
이렇게 하나 부셔야 돼.
지금 두 명이 지각을 했어요.
네.
하지만 괜찮아요. 전 막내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요.
어머, 이미 얘기를 했는데 조용히 하고 있겠다. <laughs> 이미 얘기를. 또 홀로 살았네. 왜 좀, 네. 어머머. 어머머머.
오늘 배웠는데 까먹었어요.
오늘 뭐 하셨어요?
오늘 OFD에서 제이링 선생님 수업 들었어요.
아하. 또 수업을 듣고 또 새벽 연습을?
네, 수업을 듣고 뛰고 왔는데 이렇게 됐네요.
<laughs> 누가 안 왔죠 지금?
네?
누가 안 왔죠?
엄태호 씨랑 예준님은 늦어도 돼요.
<laughs> 그럼 태호 씨는요?
엄태호 형만 늦으면 돼요. <laughs> 눈빛 딱 끊어져.
<laughs>
엄태호 형만 늦으면 안 돼요.
와, 무섭다. 막내가 제일 무서워요.
막내 원탑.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눈썹 문신 하셨나요?
네.
네.
영상을 벌써 찍나요?
지각생. <laughs> 뭐라고요?
이렇게 벌써 찍나요?
네네네. 눈썹 문신한 것까지 찍어요.
아.
<laughs>
사생활까지.
네, 사생활.
네, 지각생.
죄송합니다.
왜 늦으셨? <laughs> 왜 늦으셨죠?
저희 그 형 오늘 콜라보 수업 갔다가 광명.
어디서 들으셨어요? 광명.
거리가 너무 멀어.
광명 보리차 아니야?
3호선 거기 그건가?
1호선
광동 보리차인가?
1호선 끝이어서 생각보다 여유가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짬뽕이 너무 맛있다 보니까 죄송해요.
네. 네. 이상한 변명이시고요. 네. 아, 이거 근데 어디다가 놔두고 해야 되지? <laughs> 아니, 호이가 여기 귀신 있다고 했거든.
귀신 있어요.
귀신 있어요? 아니면 있어요?
왔어요, 귀신.
귀신 왔어요?
네, 파란 모자 쓰고 귀신 왔어요.
<laughs> 싸운다, 싸운다.
인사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교수님들도 보시는데.
안녕하세요. 데미타스 프로젝트입니다.
아니, 저는 마야입니다.
왜 안 해?
이거 해야지. 팀 소개야. 안녕하세요.
너 소개
저 아니에요. 저는 데미타스 프로젝트 팀의 마야입니다.
저는 마야입니다.
이거 해야지.
아, 맞다. 까먹었어. 다시.
와, 이거 오래 걸리겠는데?
미안. 자, 원래 이런 거 오래 걸려. 시작. 안녕하세요. 데미타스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마야.
저는 용택.
<laughs> 아니, 이렇게 와야지. 누가 이렇게 가냐?
지금
아, 알았어, 이렇게 간다?
나, 자, 순서 나,
아, 왜냐면 팀 소개를 그냥 내가 해야 되잖아.
아, 그러네.
택이 다음 누구야?
나.
오케이. 시작. 안녕하세요. 데미타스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마야.
저는 용택.
저는 정의준이라고 합니다.
나 소개 안 해.
왜? 아, 원래, 야, 마친 거 원래 한 번만 해줘.
나는 왜?
야, 잠깐 그거 생각났어.
마야, 용택, 의준 이렇게?
의준?
아, 나 근데 의준이라고 하니까 정의준이라고 하니까.
정의준 해, 그러면.
큐핑?
어머.
가자, 가자. 둘, 셋.
안녕하세요. 데미타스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마야.
저는 용택.
저는 정의준.
저는 미리입니다. 네, 팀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는 각자의 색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움직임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울림을 주고자 하는 팀입니다.
잠깐 타임.
너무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읽어?
너무 저는
단시간에.
이렇게라도 하든가 이렇게라도 하든가. 저는
너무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워? 야, 니네 이거 지금 외울 수.
못 외우는 거 아는데 나도 알지. 근데 그래도 있잖아. 살짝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라도 가야지. 자, 저희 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각자의
야, 그러면은 나 이거
둘, 셋.
안녕하세요.
각자의 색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움직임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울림을 주고자 하는 팀입니다.
예.
네, 저희는 그런 팀이고요. 저희가 이번 세종대학교 먼슬리에 참여하게 된 이유는 사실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이제 활동도 많이 하지 못하고 이제 춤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이 춤을 못 추고 있는 상황인데, 또 저희가 나온 우리 세종대학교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열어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급하게 친구들을 모아서 이런 좋은 취지의 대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후.
저희 팀이 가진 슬로건이 있는데요.
춤이 있기에 노래가 있고 노래가 있기에 춤이 있는 그것이 재밌었습니다.
그것이 재밌었습니다.
그것이 저희입니다.
그것이 우리 춤이 바로 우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